최근 자영업자의 약점을 노리는 노쇼사기 수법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.
A식당입니다.
안녕하세요. 비정당 관계자입니다. 아시죠? 단체 회식을 하려고요.
예, 몇 명인가요?
팔십 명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그런데 회식비와 같이 결제할 테니 와인 좀 미리 주문해 주실 수 있을까요? 공일공 오오오 오오 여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
잠깐, 여러분 눈치채셨나요? 지금 식당을 예약한 예약자와 예약자가 소개하는 와인 판매업자는 둘 다 공범이며 사기꾼입니다. 전화 예약자는 전화상으로 신분을 속이고 물품을 대량 주문한 후 판매하지 않는 물품을 대신 구매하도록 요구한 뒤 판매업자를 소개합니다. 판매자가 연락을 하면 와인 판매업자는 위조된 명함, 사업자 등록증을 보내주며 피해자를 속이는 겁니다. 결국 피해자가 대금을 송금하면 모두 연락을 끊고 잠적하는 거죠. 일 단계 예약은 이 단계 송금을 유도하기 위한 미끼인 겁니다. 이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, 대량 주문이 들어오면 반드시 실제 사무실에 직접 확인하세요. 노쇼 사기는 군부대, 연예인 소속사, 공공기관, 최근에는 선거 관련 정당 관계자 등 다양한 신분을 사칭하고 있습니다. 둘째, 취급하지 않는 다른 물품을 대리구매해달라는 것은 노쇼 사기의 전형적인 형태이므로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의심스러운 상황이라면 즉시 일일이로 신고하세요.